1장부터 3장은 이제 소명의 기사입니다. 자, 1장부터 3장까지 이제 소명의 기사는 또 크게 둘로 또 나눠져요, 이제. 자, 이렇게 자꾸 자꾸 나눠서 이게 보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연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큰 그림, 작은 그림, 거시적으로 미시적으로 왔다 갔다 해야 된다고. 근데 제가 이미 거시적으로 미시적으로 여러 번 왔다 갔다 해가지고 정리한 것을 여러분 앞에 딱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좀 훨씬 더 좀 시간이 좀 줄어드시겠죠? 저한테 그래서 감사하셔야 되겠죠? <laughs> 뭐 이렇게 옆구리 찔러도 이렇게 저를 안 해주시는 것 같은데요. 네, 좋습니다. 자, 1장부터 3장까지는 뭐다? 에스겔의 소명. 하나님의 이제 그 임명을 받는 장면인데, 먼저 1장에서는 야훼 영광의 현현, 현현이란 말이 좀 어려운 말인데 야훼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 에스겔이 이제 1장에서는 에스겔서 1장 맨 마지막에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처음 이제 맞닥뜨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2장과 3장에서는 드디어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사명을 맡기시는 거. 자, 1장 먼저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1장에서는 야훼 영광의 현현이 어떻게 나타나는가. 이제 1절부터 3절에서는 이제 도입부입니다. 도입부인데, 도입부에서는 그리고 1절부터 3절까지 도입부가 나오고, 그다음에 4절부터 21절까지는 그 영광의 형상 중에서 이제 밑에 하부를 먼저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22절부터 28절까지는 이제 상부. 말이 조금 어색하긴 하지만 이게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어마어마한 영광이 딱 나타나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데 먼저 아래쪽에 보니까 이상하게 생긴 그 네 생물이 있어. 그게 뭐냐면은 그 마치 왕이 등장을 할 때 왕 옆에 그 호위무사들 있잖아요. 호위천사들을 이제 먼저 보여주고, 그 다음에 그 위에 보좌에 앉아 계시는 왕이신 하나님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제 4절부터 22절까지 먼저 이 도입부부터 한번 살펴보실까요? 도입부를 살펴보시면은요. 자, 도입부에 시작될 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30째 해 1절에. 자, 성경도 우리 이제 같이 한번 노트와 함께 에스겔서 본문을 들어가니까 에스겔서 1장 1절에 보시면 30째 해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자, 30째 해. 이 30째 해가 뭐가 30째 해일까? 보면은 바로 에스겔이 30살이 되던 해, 이렇게 우리가 추정이 되어집니다. 자, 그럼 에스겔이 30살이 되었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보면은요, 에스겔은 그 3절에 보면은 갈대아 땅 그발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그래서 에스겔은 어떤 사람이냐? 제사장이잖아요. 그럼 이 제사장하고 30살하고는 무슨 상관이 있을까? 일할 수 있는, 아, 예, 역시 대단하시다. 일할 수 있는, 관직에 나갈 수 있는. 그러니까 제사장으로서 이제 자기 그 순번을 맡아서 일을 할 수 있는 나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것은 뭐냐면은 그 다음에 30째 해 30살 되었는데, 2절에 보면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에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지금 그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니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호와의 권능이 거기서 내게 임하니라까지 돼 있잖아요. 자, 그럼 이 말씀이 뭐냐? 1절부터 3절까지는 지금 이 에스겔서에 대한 이 에스겔서가 어떤 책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럼 에스겔서가 어떤 책이냐? 이 에스겔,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셔서 이런 말씀을 내게 들려주셨다. 이제 이걸 보여주고 있는데, 자, 30째, 30살이 되었다. 제사장이다. 그럼 30살 되기 전에는, 그러니까 지금 에스겔이 잡혀온 지, 포로로 잡혀온 지 지금 여호야긴과 함께 지금 597년에 잡혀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잡혀오기 전에는 아마 지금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이 제사장 집안이잖아요. 자기 삼촌도 제사장, 아버지도 제사장. 그럼 제사장 밑에서 뭐 하고 있었겠어요? 인턴 제사장, 뭐 수습 제사장, 또 요즘 말로 하면 교육전도사 뭐 이렇게 하면서 지금 그 제사장이 되기 위해서 이제 그 수습 과정을 겪고 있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그 예루살렘에 있을 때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 내가 이제 제사장이 되면 아, 나도 저렇게 의복을 입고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렇게 이제 꿈을 키우고 있었는데 에스겔이 지금 어떻게 해요? 포로로 잡혀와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지금 30살이 됐어요. 그발강가에서. 그럼 에스겔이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아, 내가 지금 성전에 있었으면 지금쯤 이제 제사장 옷을 입고 내가 그런 거룩한 직무를 내가 수행했을 텐데, 이런 아마 생각이 들지 않았었을까. 근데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그에게 임하여서 제사장 대신에 이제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 제사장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시고, 자, 그러면서 이제 1절에서 아까 하늘이 열리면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라 그랬잖아요. 이제 어떻게 보이는가? 이제 4절부터 21절까지 이제 네 생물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5절에 네 생물의 형상이 보이니 그 사람의 형상이다. 생물인데 그냥 보통 이런 그 사람은 아닌데 사람의 형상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두 발로 딱 이렇게 서 있는 인격적인 존재란 말이에요. 인격적인 존재인데 날개가 있고 또 위로 날개가 있고 옆으로 날개가 있고 또 그 날개 사이에 손이 있고 이렇게 사람처럼 서 있는데 그 얼굴은 보니까 얼굴이 네 개예요. 그래서 앞은 사람의 얼굴이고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이고 왼쪽은 소의 얼굴이고 또 뒤는 독수리의 얼굴이고. 야, 이거 얼마나 이게 이상하게 생겼을까요? 이렇게 머리가 이제 네 개 막 이렇게 생겼으면. 근데 왜 이렇게 되었을까? 야, 하나님의 수호천사들은 막 이렇게 사자 얼굴에 독수리 얼굴에 막 이렇게 생겼을까? 우리가 진짜 이제 나중에 천국에 가서 이제 그 천국에서 이제 하나님 임재하심을 이렇게 만나게 될 때는 야, 막 사자, 독수리 막 이렇게 얼굴 돼 있는 이런 천사들을 우리가 보게 될까? 아닌 것 같으세요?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laughs> 그래도 아닌 것 같다. 저도 아닌 것 같이 생각이 되어져요. 그럼 왜 그러느냐? 이 성경은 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보이실 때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보여주신 거예요. 뭘 보여주신 거냐? 그러니까 지금 이 네 생물은 하나님의 왕이신 하나님의 수호천사인데 이 네 생물의 이 하나님의 수호천사의 특징이 뭐냐 이거예요. 특징이. 그게 가장 잘 드러나는 게 그 네 생물의 모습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사자는 어떤 특징이 있어요? 힘이 세고, 그죠? 왕이잖아요. 원수들을 정복하고. 그러니까 이 사자들은 가서 무서운 원수들이 있으면 가서 이렇게 쳐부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단 말이에요. 또 소는 뭐예요? 빠르진 않지만 듬직하고 또 풍요로움과 또 성실함, 이런 것을 상징해주는 그런 특징이 있고, 독수리는 빠르잖아요. 그죠? 멀리서 또 내다보고 그런 빠른. 사람은 또 가장 이 피조물 중에서 가장 인격적이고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또 가장 지혜로운 그런 존재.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수호천사는 하나 그 지혜롭고 또 강하고 빠르고 성실하고 듬직하고 이런 그 하나님의 수호천사의 특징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또 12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12절에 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은 그 생물들도 그대로 가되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 이게 뭐냐? 이 수호천사들이 지들 멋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인도하는데요. 또 성령이 이렇게 가라고 하면 옆으로 빠지지 않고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더라. 그래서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진다는 거죠. 자, 움직여지는데 그 다음에 이제 15절부터 21절까지는 네 바퀴가 나옵니다. 자, 그 생물들 곁에 있는 땅 위에는 바퀴가 있는데 그 네 얼굴을 따라 하나씩 있고, 또 보니까 바퀴 안에 바퀴가 있더라. 바퀴 안에 바퀴가 있더라. 왜 바퀴를 보여줄까? 야, 이 바퀴는 지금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빨리 굴러가잖아요. 빨리 민첩하게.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보좌가 움직일 때, 물론 이제 그 수호천사의 날개에서 무슨 하나님의 바퀴가 필요하신 건 아닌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제일 빨리 가는 것은 뭐냐? 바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바퀴가, 또 바퀴 안에 바퀴가 있다라는 것은, 바퀴, 우리 그 자동차 탈 때 바퀴가 보면 이게 앞으로밖에 못 가잖아요. 근데 바퀴 안에 바퀴가 있으면 이렇게도 가고 저렇게도 가고 자유자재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바퀴 안에 바퀴가 있다라는 것은. 자, 그러면서 17절에 그들이 갈 때는 사방으로 향한 대로 돌이키지 아니하고 가며, 그래서 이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서 또 사방으로 동서남북으로 자유자재로 가는데 돌이키지 아니하고 하여간 직진, 곧바로 그냥 쫙 가는 아주 민첩하게 움직여지는 이 하나님의 그 임재의 어떤 수레라고 해야 될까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하부를 보여주고 난 다음에 이제 상부를 보여주는 거예요. 상부에는 뭐가 있냐? 자, 22절부터 28절까지 보면, 자, 그 생물들의 머리 위에 뭐가 있는가? 생물들의 머리 위에 뭐가 있어요? 생물들의 머리 위에 수정 같은 궁창이 있다. 22절로 25절에서 그 생물들 머리에 수정 같은 궁창. 그러니까 이 생물들과 또 더 초월적인 존재, 궁창이, 수정 같은 궁창이 있고, 그 궁창 위에 또 뭐가 있어요? 보좌가 있고, 보좌 위에 정말 불꽃 같은 분이 거기에 앉아 계신 거예요. 26절에 궁창이 보좌의 형상이 있는데 보좌의 형상에 한 형상이 있어 사람의 모양 같더라. 사람의 모양 같은, 짐승이 아니란 말이에요. 사람의 모양 같은 정말 그 단쇠, 27절에 허리 위의 모양은 단쇠 같아서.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그 사람의 모양 같이 사람의 형체 같지만은 그 불꽃으로만 보여지는, 우리가 볼 수 없는.
불 같고, 그렇죠. 이 모든 것의 이제 결론이 뭐냐? 28절에 그 사방 광채 모양은 비 오는 날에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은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은 이 수호천사들, 강한 또 빠르고 또 지혜로운 이런 그 수호천사들에게 그 이제 보호자를 받으면 보호를 그 뭐냐 수호를 받으면서 아무 때나 이렇게 움직이실 수 있는 그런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난 거예요. 자, 그림으로 이해하면 좀 더 쉬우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그리고 나서 드디어 이제 2장과 3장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선지자로 부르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선지자로 부르시는데 이제 그 내용을 좀 더 이제 살펴보시면은요. 먼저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하나님이 선지자로 부르시는 거예요. 그리고 3장 16절부터 27절까지에서는 이제 파수꾼의 사명을 맡기시는데, 자, 그 내용이 뭔가? 자, 2장 1절부터 3장 15절까지 선지자로 부르신다. 자, 2장 1절에서 쭉 살펴보시면, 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 2장 3절 가보십시다. 내게 이르시되, 그 하나님의 영광 임재하신 분이 하나님 에스겔에게 부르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렇죠? 자, 우리 보시면 나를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로 보내노라. 하나님을 배반하기 때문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백성. 그러니까 어떻게 패역하였는가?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무슨 뜻이에요? 조상 때부터 끊임없이 하나님을 배반하였고, 그럼 조상들이 배반하여서 그들이 지금 벌을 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들도 배반하여서 그들도 하나님을 또 버리고 우상을 섬겨서 그들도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한 이 패역한 백성들. 그래서 보면은 이제 그 다음에 5절부터 보면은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족속에 보내는 것이다. 그러니까 언어가 다른 백성에 보내는 것도 아닌데 이들이 들어도 어때요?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엉뚱한 말만 하고, 차라리 이방인에게 보냈으면 더 잘 들었을 텐데 왜 이렇게 이들이 못 듣는가? 7절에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이런 아주 완고한 백성들. 마음이 굳어 있다. 나중에 이제 36장에 가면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겠다. 이게 이제 변화되어지는 거죠. 근데 지금은 이스라엘 백성이 굳은 마음, 이마는 단단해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예 들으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8절에서 보라, 2장 8절에서 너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라고 해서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라고 8절에서 말씀하시는데 그 주는 것이 뭐냐? 9절에 자, 그 안에 두루마리, 자, 손을 향하여 나를 펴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을 먹으라 라고 하면서 두루마리 책을 주는 겁니다. 이 두루마리 책을 주는 건 뭐예요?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거죠. 근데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 10절에 그 위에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에스겔이 선포하는 메시지가 무슨 말씀이에요? 재앙을 선포하는 거예요. 심판을 선포하는 거예요. 근데 심판을 선포하는 말씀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하나님께서 이제 두루마리를 그 먹으라라고 하시니까 이제 먹었는데 먹어서 3장 3절에 내 배에 넣으며 내 창자에 채우라. 야, 하나님도 이 두루마리를 채우라. <laughs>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냥 고구마 먹는 것보다 더 답답하고. 근데 실제 지금 이 말씀 지금 전달하는 의미는 뭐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에스겔에게 채우시는 거예요. 그럼 이제 그 다음부터는 에스겔이 그 하나님 채워주신 말씀을 가지고 선포하는 거겠죠. 그래서 말씀을 채우라. 자, 그랬더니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그 두루마리를 먹었더니 3장 3절 하반부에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비록 심판의 메시지이지만 그러나 그것은 결과적으로 그들에게 변화시키고 구원을 주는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 입에서 꿀같이 달더라. 자, 그 말씀을 받고 나서 이제 3장 4절로부터 하나님 하시는 말씀 뭐냐? 3장 4절에서 그 4절부터 7절까지 완고한 백성, 5절, 6절 쭉 보시면 7절에서 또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안 듣는 백성, 아주 완강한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거죠. 그 완강한 이스라엘 백성인데 하나님께서 8절로 11절에서 자, 8절에 보십시다. 8절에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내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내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9절 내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무슨 얘기야? 이스라엘 백성이 완고해가지고 그 이마가 굳어가지고 말을 안 듣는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이마를 더 단단하게 해서 마주보도록 막 박치기 그냥 가서 빵 해버리도록, 굉장히 유머스럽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죠. 그래서 내가 너를 더 강하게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는데 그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달게 받아들이면 전하는 자도 얼마나 신이 나고 좋겠어요. 근데 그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는데 자꾸 딴지 걸고 딴소리하고 <laughs> 막 말씀 전하는 자 입장에서 심정이 참 심란해요. 제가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네. 그 심란한데 하나님께서는 그 에스겔을 더 단단하게 내가 붙잡아 주겠다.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선포해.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까지 딱 했는데 12절로 이제 15절에서는 자, 12절에 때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데 내가 뒤에서 찬송할지어다 여호와 영광이 나온다 이렇게 쭉 하면서 14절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가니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시더라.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갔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무슨 뜻일 것 같아요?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갔다. 여러분 한번 에스겔 입장에서 생각, 그 엄청난 여호와의 영광의 그 환상을 봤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이 말을 더 단단하게 하겠다. 너 가서 저기 해라 그러면은 그냥 아, 하나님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가겠어요. 그렇게 안 된다면 내가 어떻게? 네. 근심하고 분한 마음은 내가 막 씩씩거려 이런 분함이 아니라 막 그 열정이 어떻게 막 속에서 막 뜨거움이 막 와 있는데 한편으로는 막 근심이 되고 한편으로는 내가 주님을 만났는데 어떻게 할까? 마치 이사야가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하는 것처럼 에스겔 선지자도 그 하나님의 엄청난 그 영광을 보면서 또 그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이 백성은 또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은 이 백성들한테 가야 되는데 막 두려운 마음과 막 여러 가지 마음들이 또 그 하나님의 영광을 그 대면했던 그 막 흥분이 막 가시지 않는 거예요. 15절에 이에 내가 델아빕에 이르러 그 사로잡힌 백성 곧 그발강가에 거주하는 자들에게 나아가 그 중에서 두려워 떨며 7일을 지내니라. 그래서 다시 이제 집으로 지금 이제 온 상태인 거죠. 그래서 이제 집으로 와가지고 집으로 와서 이제 16절에 7일 후에, 그러니까 7일 동안 조금 이제 진정하기도 하고 진정하면서 또 뭘 했을까요? 에스겔 입장에서는 과연 내가 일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가서 선포해라 그랬는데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나님 입장에서도 야, 집에 가서 한번 생각해봐. 그렇죠? 그래서 이제 7일 동안 있으면서 좀 이제 정리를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7일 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17절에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근데 나를 대신하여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히브리어의 본문에 보면은 민메니 해가지고 나로부터예요. From me, 나로부터.
그러니까 나를 대신하여라는 말도 되지만 사실 뭐냐면 내가 바로 내 말을 가지고 그들을 깨우쳐라. 그러니까 네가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그렇죠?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를 보내실 때 가서 무슨 말을 할지 걱정하지 말고 성령님께서 다 알게 하시리라, 인도하시리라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에스겔은 7일 동안 있으면서 내가 어떻게 일을 할 수 있을까? 야, 걱정하지 마. 나로부터 내가 너에게 준 말을 가지고 가서 너는 전파하기만 하면 돼. 내가 너를 파수꾼으로 세웠는데, 그러면서 이제 하시는 말씀이, 자, 17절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파수꾼으로 세우셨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18절부터 21절까지는 바로 이 파수꾼의 책임에 대해서 이제 사례를 들어서 설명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18절과 19절은 악인의 경우, 20절과 21절에서는 의인의 경우. 제가 그 도표로 한번 그려봤는데 이해가 되실까요? 자, 악인이 있습니다. 또 그 백성 가운데는 의인도 있겠죠. 근데 18절에 가서 보시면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말이 긴데 자, 이런 도표로 했잖아요. 자, 에스겔이 가서 선포를 안 했어요. 근데 하나님의 계획은 뭐냐면 이 악한 자이기 때문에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계획인데, 가서 에스겔이 너 죽을 거야, 하나님 너 심판하실 거야 말 안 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겠죠. 근데 그 사람 죽으면 그 결과는, 그 책임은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찾으신다? 그 핏값을 너에게서 찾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19절에서는 악인에게 가서 선포했어요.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내 생명을 보존하리라. 아, 이거 제가 도표를 잘못 그렸나 보네요. 19절에 악인을 깨우치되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 행위가 돌이키지 아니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가 죽겠죠. 가위표를 해야 되네. 제가 도표가. 아, 잠깐만요. 부랴부랴다가. 그죠? 18절에서는 핏값을 내 손에서 찾을 것이고, 그러니까 깨우치지 아니하면, 그죠? 근데 19절에서 예, 선포는 동그라미, 그렇죠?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러니까 선포는 했어요. 선포는 동그라미. 근데 그가 돌이키지 않았어. 그러니까 행위가 선 악해 여전히. 그럼 그는 결과는 가위표 X표겠죠. 근데 그 책임은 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표가 좀 이상한데 쉽게 한다고 했는데 제가 좀 헷갈려가지고 결국은 선포했기 때문에 에스겔은 생명은 보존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표예요. 그러니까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0, X, X, O 이렇게 되겠네요. 자, 20절에 한번 가보십시다. 20절에 가보시면 의인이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 이미 그 행한 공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자, 뭐예요? 자, 의인이 있는데 에스겔이 선포를 안 했어요. 근데 그 의인은 뭐 잘 살다가 이제 죄를 지었어요. 그러면은 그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의인이 야, 내가 옛날엔 잘 믿었어. 근데 지금 잘 못 믿고 있어. 그러면은 아, 네 옛날에 그래도 잘 믿었으니까 너 이제 살 거야. 이렇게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럼 그 사람은 죽는다는 거죠. 죽는데 그에 대한 책임도 에스겔에게 있다는 거예요. 왜? 네가 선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의인이 바른 길로 가도록 선포할 책임이 있는 거예요. 악인이 회개하도록 선포할 책임이 있는 거예요, 에스겔은. 자, 그런데 이제 21절에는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게 함으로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며 너도 내 영을 보존하리라. 의인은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저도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아, 나 이렇게, 나 지난주에 말씀 들으면서 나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아, 바른 길로 가야지. 이렇게 하면은 그 사람도 살고 말씀 전하는 자도 살고. 근데 말씀을 전하는 자가 제대로 선포하지 않으면 의인으로 잘 살던 사람도 말씀에서 벗어나서 잘못된 길로 가면 그 사람도 죽고 말씀 선포자도 죽고 이런 얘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스겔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의인이든지 악인이든지 말씀을 듣는 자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선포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파수꾼을 세웠다는 것을 말씀하신 다음에 3장 22절로 27절에서는 다시 이제 들로 나가서, 자, 22절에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거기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하시기로. 1장에서 처음 그 만났던 그 들에 가서 다시 엎드려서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씀하시는데 자, 25절에 보십시다. 너 인자야 보라 무리가 네 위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매리니 내가 그들 가운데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24절에부터 너는 가서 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그러니까 집에 들어가서 문을 닫으라. 그럼 사람들이 와서 너를 동여매고 못 나오게 할 것이다. 왜 그러겠어요? 사람들이 안 듣겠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하시냐? 26절에 내가 내 혀를 네 입천장에 붙게 하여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입니다. 무서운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들을 준비가 안 되는 사람에게서는 하나님께서 야, 말하지 마. 더 이상 말하지 마. 너 그만큼 할 만큼 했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 못하게 하실 것이다. 그런데 반대로 27절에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요? 하나님이 말씀하라고 할 때 하고, 하나님이 멈추라고 하면 멈추고, 듣든지 안 듣든지 내가 말하라고 하면 그때 가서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에스겔은 어떻게 보면 이제 짐이 한참 덜어지는 거예요. 내가 이걸 해가지고 저 사람이 막 돌아오고 이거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받은 말씀대로 그대로 선포하고, 듣는 사람은 의인은 더 범죄하지 않고 바른 길로 갈 것이고, 악인은 끝까지 듣지 않고 악한 길로 가면은 또 그 핏값은 하나님께서 에스겔 찾지 않고 이렇게 하신다는 말씀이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3장까지 에스겔 소명의 기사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되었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